저는 밖에서 피구한 지가 일 년 사 개월이 넘었습니다.
그때 계절이 혹시 언제였나요?
그때요, 가을요.
아, 일 년 사 개월 전이면 겨울입니다.
아,
사회시간이잖아, 사회시간. 아, 말을, 말을 해야 돼. 이렇게 거리두기가 안 되는데 피구를 하자고. 저는 피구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 학년, 오 학년 교과서에는 어디에도 피구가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해머 던지기 있습니다.
선생님의 의견에 문제가 있다 생각합니다. 왜냐면 오 학년에 피구를 한 번도 하지 않으면 오 학년 생활이 재미없어지고 오 학년에 피구를 한 번도 하지 않으면 정신력이 약화되고 하나 공중이 되고 어, 살이 많은 친구들한테는 살이 빠져서 어머니들이 좋아하시는
잠시, 아니, 잠시만. 갑자기 논리왕이 됐는데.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지금 우리가 오늘 계획된 건 있으니까 피구를 할 수는 없고. 뭐야 이거? 말을, 말을 해야 돼.
선생님 샀어요. 잠깐만요. 이거 세주를 또 올라가겠는데?
그렇게 하고 싶어? 네! 너희 목소리 이렇게 단합된 목소리로 크게 한 번에 대답한 거 처음이야. 평소엔 이렇게 대답하라고. 그러면 어, 이렇게 합시다.
뭐요?
이건 어디 갔어 다? 이렇게 합시다. 자, 우리 국어. 헛!
피구에는 공 던지기와 달리기 등등이 들어있기 때문에 수업과 관련이 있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학원을 가야 피구를 한다고 바깥 생활을 잘 안 하는데 피구를 하면서 바깥에 오래 있을 수 있어서 건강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피구는 특히 같은 공을 여러 명이 접촉하는 활동이다 보니 어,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파 위험도 있어서
피구를 하기 전에 손, 모두가 손소독제 그 손을 닦은 다음에 공도 손소독제로 소독을 한 후 한 다음에 마지막에 끝났을 때도 손소독을 하면 코로나에 걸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세, 선생님이 세금을 횡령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친구들이 세, 그거 피구에 정신 팔려서 선생님이 세금, 세금 횡령도 보고 관심도 안 쓸 것 같습니다. 다른 반보다 진도가 빠른 국어 시간에 다른 반이, 다른 반과 맞추기 위해서 피구를 하는 건 어떻습니까?
아, 국어는 이제 진도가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아, 아니, 수학!
수학도 비슷합니다.
잘하는 이게
사회는 늦어요.
우리는 육 교시 동안 매일 책상에 앉아, 앉으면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건강에도 안 좋습니다. 피구를 만약에 하면 움직이고 친구들과 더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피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수학이나 과학 같은 경우에는 학원이 있지만 어, 피구에는 학원이 없지 않습니까? 학, 학교에서만 피구할 수 있습니다.
네, 혹시 최근에 아파트 단지에서 피구하신 적 있으신가요?
네.
네. 피구를 학교에서만 할 수 있다는 것은 네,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밖에서 피구한 지가 일 년 사 개월이 넘었습니다.
그때 계절이 혹시 언제였나요?
그때요, 가을요.
아, 일 년 사 개월 전이면 겨울입니다.
체육 같은 경우에는 지난 평가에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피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근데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피구를 해야 된다고 쳐도 당장 이번 주나 다음 주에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진도가 다 끝나고 난 일 학기 말에 해도 상관없는 것 아닌가요?
맞네.
<laughs>
안 돼.
아니야, 채팅창이 넘어가지 마.
네.
한 육 교시 동안 계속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 머리가, 머리를 너무 많이 써서 몸이 힘들어지는데
몸이 힘들수록 몸을 써서 체력을 소비하는 활동을 줄여야 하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피구를 하면 그렇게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바로 말하는
봐줄게요.
피구.
여기도 피구가 있네. 어우, 어우, 징글징글.